2025 2학기 중간고사 대비 주간 테스트 3회차 지질시대 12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40억 년 전부터 현재까지 지질시대 A부터 E의 지속시간을 비율로 나타낸 것이다. 한번 체크해볼까요? 자, 40억 년 전부터 언제까지? 25억 년까지가, 그죠? 시생이연, 시생누대죠. 될까요? 25억 년부터, 그죠? 5.4억 년, 5.41, 그죠? 5억 4,100만 년, 그죠? 이때까지가 원생누대죠. 원생이연. 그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그죠? 2.52까지, 그죠? 여기가 고생대, 됐죠? 0.66까지가 중생대, 그 다음이 신생대, 이렇게. 기억하실까요? 그러면 매칭을 좀 합시다. 자, 우리 일반적으로 좀 크게 공부한 친구들 합쳐서 이거 선캄브리아죠. 그죠? 시생이연과 원생이연, 그죠? 선캄브리아 시대. 그 다음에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가잖아요. 그죠? 그럴 때 선캄브리아가 제일 길고 그 다음, 그 다음이라고 했죠. 그죠? 근데 조금 안으로 더 들어가면 시생과 원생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생누대 이연은요, 15억 년 정도 되죠, 기간이. 될까요? 원생누대 이연은요, 한 20억 년 정도 되죠. 그죠? 될까요? 원생이 더 길어요. 됐죠? 즉 여기가 원생입니다. 조심합시다. 여기가 이제 시생이고요. 그 다음에 고, 중, 신 가시면 되죠. 확인될까요? 바로 갑시다. 이제 자, 기역번에 최초에 만약에 생명체였으면 시생누대죠. 최초의 다세포는요. 다세포는 원생이죠. 원생. 됐죠? 그러니까 B가 아니라 A가 맞습니다. 틀렸고요. 이번에 최초의 척추동물 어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류 최초, 그죠? 어류는, 그죠? 번성한 거는 고생대 데본기, 그죠? 최초는 고생대 오르도비스기. 어쨌거나 고생대, 그죠? 고생대, 그죠? 됐죠? 니은 맞네요. 디귿번에 히말라야 신생대죠? 여기 E, E, 그죠? 신생대 E, 그죠? 맞네요. 그죠? 답은 니은 디귿. 간단하시죠? 2025 2학기 중간고사 대비 3회차 주간 테스트 지질시대 12번 문제풀이였고요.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